내 닉네임 뭔지 좀 말해줘.
찍는다. 삼, 이, 일, 액션. 안녕하십니까. Sado's Youtube 사도입니다. 자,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이티 레몬입니다. 예, 오늘은 어, 여기 있는 어, 사도하고 어, <laughs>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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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도하고 도현님하고 예, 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 여보세요?
와! 여보세요?
잠깐만, 칠십 퍼센트라고 안 돼.
자,
이거 있었나?
예, 알다시피 거예요.
여보세요?
아니면 안 올려주기 때문에. 아, 잠깐,
파이팅. 파이팅.
아!
뭐야?
자, 여러분. 이 게임은 말하자면, 어, 카스 온라인처럼 이렇게 숨는 겁니다.
예, 맞아요.
자, 야, 또연, 들어왔어?
도현님 왜 안 들어와?
어, 잠깐만, 로딩, 로딩.
오케이, 오케이.
왜 없지? 사도, 도현 이렇게 적혀 있을 거야.
나 이거 처음인데?
어, 여기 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님, 님!
뭐야? 죽었네?
그래. 어이, 또연이.
예.
아, 나 아직 로딩이야.
아, 너 그거 빨간 버튼 눌러.
아니, 그 로딩이 아니고 백 퍼센트 됐는데, 거기서 로딩이야.
아, 그렇구만. 그거 꽤 곤란하구만.
데이터로 들어올게.
이, 어, 뭐?
어?
뭐라고?
아, 껐다 켜야 되겠다. 서버 이라 그랬지, 서버 이.
어.
어, 다시 껐다 켤게.
오키, 오키. 우리 캔서 어디 있을까? 우리 캔서.
서버를 이로 돌려가지고.
어, 저기 뭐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네.
아주 쉽죠? 아, 내가 아, 왜.
정말 재미없게 하시네요.
아, 재미없게 하신다고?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재밌게 할게. 어, 너 들어왔다. 들어왔어?
끊어봐.
뭐야? 캔서가 왜 나갔어? 안녕? 뭐지? 캔서 잡았다. 도현아! 도현이 안 들어왔네?
뭐지? 왜 아무도 없는 거지? 저거 또현이 아니에요? 뭐지? 어이, 켄서.
도
왜 갑자기 나갔나?
아니, 안 나왔어. 도현님 들어왔어?
말 안 해, 지금 또현이.
아, 아직 안 해? 근데 누군가를 본 것 같아, 내가.
끊어졌다. 또현이가 죽었어.
형, 사도, 내가 왠지 널 본 것 같아.
왜? 왜? 봤다고?
응, 왠지 기분 탓이겠지, 형?
아, 기분 탓이겠지, 당연히. 기분 탓? 안녕하세요, 형, 형, 형! 총을! 에이, 또현아.
<laughs>
또현이.
여보세요.
어, 들린다.
들어간다.
들어왔나?
아, 꺼졌어. 강제 종료됐어. 어,
헐.
아!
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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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또 술랬다. 어디선가 누군가의 숨소리가 들리며, 어?
하나 들어왔다.
어.
한마디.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또현이가 있을 겁니다.
뭐야.
알겠습니다.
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나 지금 막 날아다녀.
자,
어?
잠시만요.
아, 너 그거, 너 그거 다음 판 때 될 거야.
나 막 날아다녀.
자, 그럼 나 일단 죽여. 죽여!
아, 얘들아 있잖아. 나 참고로
그래.
카스 광팬이었어. 그래서 이 맵 다 꿰뚫고 있어.
어? 아니요, 사도? 우리 둘이, <laughs> 우리 고수를 보여주자, 고수의 실력.
안녕? 그래.
어?
아이고.
뭐야, 나 이거 처음, 처음 하는 맵인데.
아, 이런.
야, 너 카스 광팬이었다며?
어, 내가 이거,
너 카스 맵 다 외웠다며? 이건 카스하고 맵이 다르다고. 보이?
어, 카스맵이야.
똑같은데.
아, 똑같아? 아, 아, 카스를 안 해봐서.
카스맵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게 카스 원맵이다. 원.
형. 형. 형!
하하, 나 죽었구만.
아, 어이, 또현아.
잡아라.
또현아.
응?
내가 캔서 위치를 알고 있다. 알려줄까?
좋아, 어서 물어.
대신 넌 뭐 해줄 거지?
아주 좋구만.
대신 넌 뭐 해줄 거지?
아무것도 안 줄 거예요.
목숨만은 살려주지.
오! 보인다.
만 살려준다고.
오?
네가 날 죽일 수 있을 거다.
어?
뭐야, 근데 왜 나 죽었어?
뒤에? 뒤에 있다고, 임마.
아, 너 총 많이 쏴서.
총 많이 쏴서. 아, 뭐야, 캔서 또 나갔어. 아, 진짜.
나 왜 죽었어?
너 그거 총 많이 쏴서.
아.
아, 뭐야, 이거.
일칠칠이 누구지? 일칠칠이?
일칠칠? 그거 나야.
이.
육칠삼은 캔서고, 그 다음에 칠공공칠은 너야.
어.
아, 머리 봐라. 나 클래스 다 외웠어.
일칠칠이가 너라고?
어, 일칠칠이가 나야.
내가 네 뒤에 있는데?
니, 뭐, 뭐? 그런 소름 끼치는 말 하지 마.
나, 날아, 나, 날아댕겨.
<laughs> 날아댕겨? 아, 너, 너 죽어서.
어.
<laughs> 야, 나도 죽겠어!
뭐야, 게임 안 끝나?
으아! 죽고 싶어! 근데 왜 안 죽지? 이걸 거야. 뭐야, 나, 나 안 죽어. 어, 나 안 죽는데. 아, 막 쏘고 다.
물건을 쏴, 물건을, 물건.
아, 물건 쐈지, 당연히. 근데 안 돼. 어, 됐다, 됐다. 죽었다. 뭐야. 안 돼! 광고! 안 돼. 광고, 됐다. 안녕? 또연아? 아니, 또연이? 너, <laughs> 이거 몰라.
계세요.
야, 같이 숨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데.
그래.
자, 자, 여기. 그래! 합체! 합체! 아무도 모를 거야.
아?
아무도 모를 거야. 아무도 모를 거야. 안녕, 쓰레기통.
응, 안녕, 상자.
그래, 너는 어쩌다 쓰레기통이 됐니?
야, 뛰지 마, 뛰지 마.
알았어.
야, 네가 왼쪽 봐. 내가 오른쪽하고 위쪽 볼게. 내가 오른쪽 볼게.
오케이, 오케이. 넌 어쩌다가 쓰레기통이 됐니?
야, 나, 야, 나, 나 일어서고 싶어.
이러, 그거, 일어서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벽에 기대면서 점프하면 돼. 흐!
아, 그래?
어. 내가 도와줄게! 안 돼. 내 이름은 역부족이야.
아이, 고마워라.
<laughs> 내 이름은 역시 내 힘.
어어어. 됐다. 빨리 와, 숨어.
밀어줄게! 야, 옆에, 옆에, 옆에 이렇게 있으면, 오, 야, 완벽하다. 완벽하다.
어, 완벽해. 내가, 내가 오른쪽 볼게.
완벽해. 그래. 야, 근데, 야, 이거, 설마 이거 술래가 캔서냐?
너는 위쪽, 저쪽 내려.
설마?
블랙 캔서야?
그런 것 같은데. 야, 그럼 우리 막 움직이자. <laughs> 너 막, 너 막 움직여.
그래.
자, 자, 이쪽으로 와.
네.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는 그냥 공간이에요. 여기는 주차장으로 사용할 뻔했어요. 자, 그럼 이쪽으로 가죠. 야, 켄서야.
하이.
Hi.
아, 엉크.
그래, 그래, 그래.
이건
오, 오, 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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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기. 오.
오.
아직도 거기야?
어, 거기야. 어, 뭐야?
오케이, 한번 찾.
<clears throat> 뭐야?
와, 광고 봐.
도연사도 찾았대.
찾았대.
일단
잠깐만, 또연아.
응?
너 뭐냐? 너 술래야?
응.
술래야? 아, 제가 한번 또 <laughs> 숨어줘야겠어요. 봐봐. 정말 자연스럽게 숨는다는 것은 이겁니다.
반갑습니다. 와이티 레몬입니다. 중, 아까 전에 중간에 영, 어, 엉크가 나가지고, 예, 저, 예, 삼 다시 이 편 시작하도록
물음표?
안녕하세요, 형! 형!
하겠습니다.
아!
오, 어, 이제 내 차례다. 이제 내 차례, 오, 오, 나 숨는다. 응? 오, 사도야?
어, 어, 야, 또연이, 야, 우리 다 같이 숨는다.
오, 오, 좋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 켄서!
완벽하다.
켄서, 위에 있어!
어, 완벽.
완벽하다.
위에 있어! 우리도 하고 같이 있는 거야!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완벽해.
게이, 게이들! 아, 게이들! 아!
이렇게, 이렇게, 서, 서, 이렇게 서.
<laughs> 어, 서로, 서로.
게이들!
야! 안 되겠다. 의자, 의자, 의자. 됐다!
점프, 점프.
<laughs> 됐다! 의자. 의자. 이거 아무도 모를 거야.
소문으로만 듣던 게이였어.
의자.
아무도 모를 거야.
몰라야지.
아, 모르겠다.
점프 뛰지 마.
어, 잠깐만, 나 벽 타고 올라갈 수 있을 듯. 어, 야, 나 벽에, 야, 나 공중에 떠 있어.
헛!
<laughs> 야, 가만, 야. 친구들, 도망가지 마! 이번 친구들, 도망가지 마!
어, 이겼다.
어, 뭐야.
아, 아, 나 술래 뒤졌다.
오, 예.
야, 도현아, 일로 와.
뒤질, 네, 네.
일로 와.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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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이야, 이쪽이야. 뭐야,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야, 방금 들었어?
응.
<laughs> 뭐야? 야, 켄서야.
아, 아지. 나는, 나는 김태우의 할아버지야. 오케이.
뭐래.
뭐래.
이러면서 내가 서든을 아주 왕년을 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니, 미친 할아버지가 또 쫓아오고 있어요.
뭐 어쩌라는 거죠?
아!
뭘?
아, 김호츠. 하하.
안녕하세요.
아!
저 할아버지 이상해. 에, 진짜.
삼, 사, 일, 이.
오케이, 가자.
나 못 찾을걸?
왜 못 찾는 거지?
찾을
내가 찾으면 어떻게 할 건가? 아, 찾았다.
물음표?
죽였다. 내가 너 죽였다. 아, 죽었어. 안 돼! 안 돼! 됐다.
누가 살아남았나?
없어, 버니?
뭐?
거기 없,
여기 버니 없어, 버니?
버니?
없어, 없어, 없어.
어.
아, 거기 마켓 하는 거 있어.
내 맵이 살짝 다르네.
나 죽었어.
아씨.
자, 저기 또연이가 보입니다. 또연. 아니다, 이건 알려주면 안 돼. <laughs> 야, 그쪽에서. <laughs> 이... 됐다. 아, 이번, 아, 이번엔 나 술래네.
와, 와, 그래, 가자. 주민님 갑시다. 여기, 여기 숨으면 딱인데, 여기, 여기. 여기 세 개, 세 개. 어, 걸어줘, 이러서. 난 여기 뒤에.
또연이는 아무 관심도 없었다.
오케이, 숨었어.
야, 너, 너, 야, 또연아, 말해봐. 안 들리는 거, 안 들리나, 지금?
응?
아, 말하네. 야, 니가 막,
말하는 게 귀찮아.
그걸, 그게 귀찮으면 어떻게 하자는 건가?
됐다.
인생을 어떻게 살자는 건가?
이게 부자연스러운데. 죄송합니다.
아, 고마워.
아! 니가 뺐어. 이 멍청아. 사도.
뭐?
옆에 쏟고 새끼야.
어, 야, 야, 이거 사라졌어. <laughs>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거 사라졌어. <laughs> 뭐지, 이거? 아, 야, 이거.
안 돼!
야, 죽어! 죽어라! 죽어!
일로 와!
죽어.
봐주는 거 없어야.
도망가야 되겠다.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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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풍이 심한, 심한가 봐. 왜 이렇게 이게 막 날라다니지? 야, 가자.
가자.
어제
<clears throat>
음, 여기, 여기, 음, 냄새를 맡아보면 여기 무슨 사람의 흔적이 있는 것 같아. 자, <clears throat>
건의가 안 돼.
음, 일단 수상한 거 한번 찾아봐라.
야옹?
야옹?
으아!
뭐야? <laughs> 뭐야? 쟤 왜 죽었어?
근데 변할 수 있는 그게 뭐야? 물건이?
어?
상자.
몰라? 몰라, 못 봤어.
다 달라?
나 술래였어.
어? 어? 이거 누구야?
뭐, 뭐, 뭐.
어?
나, 저요, 저요, 저예요. 쏘지 마세요.
예? 예?
저, 저예요.
아, 하도 수상하게, 수상하게 생겨서.
사람 얼굴 가지고 그러지 마세요, 아저씨.
예,
사람 얼굴 가지고 그렇게 말하면 슬퍼요.
예.
예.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아.
캔서요, 말하지 말거라. 이건 정당방위해야 된다.
네.
난 아주 정당방위를 아주 좋아하지. 뭐야 이거? 아니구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쓰레기 네 개가 있을까? 이상하네. 이건 왜 떨어져 있을까? 그쵸, 여러분들? 그쵸?
응?
어, 저기 누군가 보인다. 어, 사도에서.
제가 왔습니다.
왠지 여기 주사가 있어요. 쓰레기통이.
아!
<laughs>
또윤찡! 너만 믿어!
미션 컴플리트.
잠만, 또연아, 너 죽었니? 설마?
나 스폰지요.
아니,
스폰지요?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clears throat>
그냥 죽어.
맞아. 자, 또연 선수 지금 총을 쏘면서 달립니다.
미쳤어요, 지금?
어, 이거 두 개였는데?
네? 아니야, 이거. 어, 한번 해봐.
어, 예.
오, 그리고 죽었다.
내가, 진짜.
<laughs> 그리고 죽었다. 아, 또 나 술래네. 아, 진짜. 아, 갑니다. 아, 뭐야, 나 튕겼어.
야호. 어, 나 술래야.
어, 나 튀겼어.
야호.
이번엔 서버 이 유에스에이 가자.
뭐?
들어와, 나 아직 여기 있단 말이야.
<laughs> 야, 야, 딴 맵, 딴 맵 콜?
너네 방 이름은 도
야, 딴 맵 콜? 딴 맵 하자, 딴 맵.
콜, 콜. 아, 잠깐만. 서버, 서버 이해.
서버 이에 유에스에이.
서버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니가 뭐, 뭐, 뭐라 만들 거야?
도현사도 만들었어, 지금.
만들었어? 어, 여기
어, 들어왔네.
왔다. 아, 뭐야, 아까랑 똑같은 맵 아니야?
어, 아까랑 똑같은 거야.
아니,
그냥 해.
신설 이.
그래, 그래, 그냥 하자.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하자.
어, 들어왔다.
아, 나 술래, 술래. <clears throat>
도현님 갑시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말타기, 말타기.
놀다 보면 죽였다!
안 돼.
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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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잘가 잘 가야지 잘 가야지
으아, 죽었어.
잘 가야지.
도현님, 내가 구하러 갈게.
필요 없어, 오지마, 오지마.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laughs> 필요 없대. 이런 무능 이런 쓸모없는 캔서.
아!
아, 근데 놓쳤다. 음.
개꿀, 개꿀, 개꿀. 으아!
아, 죽었어. 죽었어.
사도야, 사도, 사도.
예.
나 너 뒤에 있었다? <laughs>
어, 사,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제발. 야, 합체하는 거야.
여기, 저기,
우린 일심동체야.
여기 있어. 오케이!
좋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안 좋아.
진짜 못 찾는다.
이건 못 찾는다.
이,
이거 이거 참 방풀이다 이거.
그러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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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딴.
야, 근데 나 꼈어. 어, 살 좀 빼야겠어.
어, 여기, 여기,
<laughs> 진짜 꼈어. 안 돼.
아, 게이 같아. 흔들으니까.
여기 휴지통 두 개가 없어졌는데?
<clears throat> 어, 야, 야, 우리 들켰다. 안 돼. 살려줘.
왜?
<laughs> 안 돼, 살려줘.
싫어.
은 낚임.
안 낚임.
됐다.
에.
분 지났네요. 뿅. 자, 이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캔서.
왜? 우와!
여긴 나. 캔서, 넌 도망가. 난 가만히 있을게.
알았어, 차도. 이럴 땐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laughs> 됐다. 난 살았어. 난 살았어.
뭐 살았어?
살았어. 절대 또인은 찾지 못할 거야. <laughs>
아!
무서워.
살았어!
<laughs>
야! 어? 버니, 버니, 버니. 아!
아, 고마워.
난
캔서야. 너 덕분에 내가 살았어.
아, 버니 못하네.
나 덕분에 내가 살았어.
응? 뭐지?
어서, 빨리.
캔서야. 너 내 편이냐?
네. 네.
죽은 거야?
<laughs> 죽은 거.
네, 죽어서.
방금, 방금 죽었어. 내가, 내가 살았어.
아, 잠깐만, 꼈어! 꼈어!
그거 방법 있어. 그 옆에, 그, 쪽에 그거 있잖아. 그거 누르면 돼. 버튼.
아,
아,
아니, 아,
버니 이렇게 하는 거지.
와, 야, 이거, 이거 완전 좋은데?
야, 지금 내가 있는데 완전 좋은데?
종소리가 들려.
종소리가 들려. 아, 이렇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움직이겠습니다. 덤벼! 너희들 총 있다고 다 무서운 거 아니야?
어?
어? 총 있다고 다 무서운 거 아니야?
어, 저기다! 없어! 여기, 여기 있어!
무서운 거 아니야?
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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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파 많은데. 어, 지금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Me right round, baby right.
어.
형,
소파, 소파, 소파.
제가 한번 무빙을 보여주죠.
이야, 죽었죠?
좋은 무빙이네.
<clears throat>
종무빙이었어.
고마워.
어? 나 혼자, 어, 누구야?
또연이, 또연이.
우후.
뭐야, 스테이크야?
나 술래임, 나 술래임.
나 아닌데?
왜 끊겨? 이름이 누군지 밝히자.
일단은 여기까지
누구냐?
난 아닌데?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네.
누구니?
어, 온다, 온다. 사도, 가만있어, 가만있어.
바이.